일리아스. 길고 긴 트로이 전쟁의 마지막 해, 모든 영웅 중 가장 위대한 아킬레우스에게 거대한 분노의 그림자가 드리웠습니다. 그리스 연합군 총사령관인 아가멤논 왕과의 명예를 건 갈등 때문이었습니다. 나는 더 이상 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으리라. 아킬레우스는 맹세하고 자신의 전사들을 이끌고 싸움에서 물러났습니다. 그의 분노는 그리스군 전체의 운명을 흔들었습니다. 아킬레우스가 없는 동안 트로이의 가장 용감한 영웅인 헥토르의 지휘 아래 트로이군은 맹렬하게 그리스군을 몰아붙였습니다. 방벽은 무너지고 그리스 전함들은 위협받았습니다. 아킬레우스의 가장 친한 친구인 파트로클로스는 그리스군이 무너지는 것을 더 이상 볼 수 없었습니다. 그대의 갑옷을 내게 빌려주오. 병사들이 나를 그대라 여기고 용기를 얻게 하소서. 파트로클로스는 아킬레우스의 갑옷을 입고 전장으로 달려나갔습니다. 그는 트로이군을 후퇴시켰지만 너무 깊이 들어갔습니다. 마침내 트로이의 헥토르가 파트로클로스를 쓰러뜨렸습니다. 친구의 죽음 소식은 아킬레우스의 분노를 슬픔과 복수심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는 깊은 고뇌에 빠졌고 그의 어머니인 바다의 여신 테티스가 대장장이 신 헤파이스토스가 벼려낸 새로운 갑옷을 그에게 가져다 주었습니다. 새로운 갑옷을 입고 아킬레우스는 복수심으로 불타는 눈빛과 함께 트로이 평원을 향해 질주했습니다. 모든 트로이 병사들이 그의 앞에서 달아났습니다. 마침내 아킬레우스는 트로이 성벽 아래에서 헥토르와 마주했습니다. 헥토르는 자신의 도시와 가족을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싸웠지만 운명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복수는 끝났습니다. 아킬레우스는 헥토르를 쓰러뜨리고 그의 시신을 전차에 묶어 트로이 성벽 주위를 끌고 다녔습니다. 이 잔인한 행동은 그의 분노가 얼마나 깊었는지 보여주었습니다. 밤이 되어 헥토르의 아버지인 프리아모스 왕이 아킬레우스의 천막을 찾아왔습니다. 아들을 잃은 아버지의 간절한 눈물 앞에서 아킬레우스의 분노는 비로소 인간적인 슬픔과 연민으로 바뀌었습니다.